시카고 갈비의 명가, 시카고 갈비하우스가 아홉 시를 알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고 탁월한 스쿨버스 회사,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할 곳, First Student 제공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해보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육일 화요일 세븐 Days Headline News 시작합니다. 전직 보험 설계사가 투자 자문가로 사칭해서 친척과 한인 커뮤니티 구성원들에게 이백칠십만 달러를 사기친 혐의로 시애틀 연방검찰에 오십 대 여성이 기소되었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에 따르면 자신을 투자 자문 전문가라고 소개한 오십이 세의 이윤정 씨가 한인사회 인맥을 활용해서 투자자를 모집하고 투자자들이 맡긴 자금은 기업체 등의 투자에 수익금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하며 거액을 갈취했습니다. 이후 투자자들로부터 받은 자금을 수익 창출 능력이 없는 자신이 운영하는 비즈니스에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는 이윤정 씨가 새로운 투자금을 받아 다른 투자자에게 수익금을 지급하는 방식의 이른바 폰지 사기 수법을 사용했고 투자금 일부는 개인 도박에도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피해자는 대부분이 한인 노인들로 밝혀진 가운데 전체 피해액은 약 이백칠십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시애틀 연방검찰은 지난달 이윤정, 영어 이름 제니 리 씨를 사기 혐의로 기소했고 이 씨는 페더럴웨이의 에버그린 프로퍼티 디벨롭먼트라는 투자 개발 업체를 운영하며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 노인 등 한인 서른세 명을 상대로 투자 사기를 벌였다고 전했습니다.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서 차량 도난 사건과 관련해 용의자로 지목된 열여덟 살의 청년이 경찰이 쏜 총에 맞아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 후 다음 날 죽은 아들의 아버지가 교통정리를 하던 경찰을 차량으로 치어 사망케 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 두 사건이 연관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서른여덟 살의 로드니 힌트는 해밀턴 카운티 셰리프국 래리 핸더슨 경찰을 고의적으로 차량으로 들이받아 살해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당시 래리 핸더슨 경찰은 이미 셰리프국에서 은퇴를 한 상태였고 은퇴 후에는 명예경찰로 근무 중이었습니다. 당시 신시내티 대학교 졸업식 행사에 따라 현장 교통을 통제하고 있다가 참변을 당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현지 경찰은 용의 남성을 붙잡아 조사 중인 가운데 이 남성은 사건 발생 전날 아들이 차량 도난 사건의 용의자로 경찰과 추격전 끝에 경찰이 쏜 총에 맞아 사망한 열여덟 살의 로드니 힌튼의 아버지로 밝혀졌으며 이번 사고는 고의적 사고일 가능성이 있다고 경찰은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용의 남성은 육 일 열린 법정에서 자신은 무죄라고 밝힌 가운데 이번 사건이 또다시 인종 간의 갈등으로 심화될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남서부 다우너스 그로브와 우드리지에서 지난 주말 밤 사이 여러 개의 사업체가 강도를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사 일 오전 네 시 삼십사 분경 다우너스 그로브 상업용 건물에서 도난 경보가 울렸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고 주변 사업체들을 점검한 결과 몇몇 업체들이 강도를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강도들은 유리문을 깨고 침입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업체들은 아이스크림 가게를 포함해서 헤어샵, 버블티, 양키 캔들샵, 마사지샵, 배스앤바디웍스 매장 등 최소 여덟 군데 업체가 피해를 당했으며 경찰은 동일 범인지를 놓고 현재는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주요 대도시의 주택 가격이 전년 대비 약 삼 점 구 퍼센트 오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코어로지 케이스 실러 지수위원회가 지난달 이십구 일 지난 이월 미국의 주택가격 지수가 삼백이십사 점 구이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 점 팔칠 퍼센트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상승폭은 일월에 사 점 일 퍼센트 대비 영 점 이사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지수를 세분하면 이십 개 도시는 사 점 오 퍼센트, 십 대 도시는 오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상승폭 기준으로는 뉴욕이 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으며 육 점 구오 퍼센트의 시카고와 육 점 오팔 퍼센트의 클리블랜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상승폭이 영 점 팔구 퍼센트로 가장 낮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에스앤피 다우존스 지수 측은 모기지 금리가 육 퍼센트 중반대에 머물면서 구매력 문제가 계속되고 있지만 가격은 상승세를 보였다며 수요는 줄었지만 공급이 여전히 제한적이어서 가격 상승을 돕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의 재외투표 유권자가 총 이십오만 팔천이백오십사 명, 부재자 이십이만 구천오백삼십일 명, 재외선거인 이만 팔천칠백이십삼 명으로 확정됐다고 지난 오 일 밝혔습니다.
선관위에 따르면 이번 대선 재외투표 유권자 수는 지난 제이십 대 대선과 비교해서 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재외 유권자 수는 아시아 십이만 팔천구백삼십이 명, 미주 칠만 오천육백칠 명, 유럽 사만 삼천구백육 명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재외 공관별로는 일본 대사관 관할 재외 유권자가 만 팔천사백십이 명으로 가장 많았으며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이 만 삼백사십일 명, 상하이 총영사관 팔천팔백구십이 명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국가별로는 미국 오만 천팔백팔십오 명, 일본 삼만 팔천육백 명, 중국 이만 오천백오십사 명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에이치앤씨 팜스에서 생산된 토마토가 살모넬라균에 오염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면서 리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리콜 대상인 토마토 제품은 사월 이십삼일부터 이십팔일 사이 조지아주를 포함해 노스캐롤라이나와 사우스캐롤라이나의 도매업체, 유통업체들에 포장되어 판매되었습니다. 포장 제품들에는 윌리엄스 팜스 리팩 엘엘씨라는 스티커 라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들은 토마토를 섭취하지 말고 구매처로 반품하면 전액 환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 선거관리위원 위촉식이 육 일 오전 열한 시 시카고 한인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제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과 고문, 간사, 위원 다섯 명이 추대된 가운데 시카고 한인회 정관에 따라 삼십육 대 시카고 한인회 상임이사 열 명 중 여덟 명이 참석한 상임이사회 참석자 전원 여덟 명의 만장일치로 선관위원이 인준됐음을 밝혔습니다. 시카고 한인회는 오랜 시간 선관위 구성을 위해 많은 고심을 해온 가운데 이번에 다양한 경험과 한인사회의 현 상황을 그 누구보다 잘 아는 커뮤니티 리더들을 위촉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 앞으로도 공정하게 정관에 따라 남은 선거 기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시카고 한인사회의 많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제삼십칠 대 시카고 한인회장 선관위원회 구성원들을 소개합니다. 이상 세븐데이즈 헤드라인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